입꼬리를 움직이는 근육은 얼굴을 상, 중, 하로 나눴을 때 중간 부분에 있는 근육들이 잘 회복되지 않았을 때 발생하는 일입니다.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은 입술을 들어올리는 상순거근, 그리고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인 광골근 등이 함께 움직이는 근육인데요. 마비 후에 얼굴 근육이 회복해서 가장 늦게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세세한 안면 표정을 나타내는 광골근인 만큼 가장 마지막까지 회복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중등도 이상의 안면마비가 올 경우에는 얼굴에 연합운동이나 구축 등의 후유증이 오기가 쉬운데 그중 광골근은 구축이 좀 잘 일어나는 근육입니다. 구축은 근육이 수축된 상태로 굳어져서 잘 줄어들지도 늘어나지도 않는 딱딱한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광골근이 구축되면 앞볼이 단단해지고 원하는 만큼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근육을 이렇게 줄여서 입꼬리를 올리려고 할 때도 잘 안 되고요. 휴식 시에는 근육을 이완시켜서 툭 떨어뜨려야 되는데 근육이 이완도 잘 되지가 않아서 늘 단단하고 묵직하고 뭉쳐있는 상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또한 입꼬리를 들어올리는 광골근은 입꼬리를 내리는 구각하제근하고 함께 동시에 움직이는 연합운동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입을 꾹 다무는 동작을 할 때 아래 위 한 방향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아래로 당기는 힘과 위로 당기는 힘이 서로 동시에 주어져서 위로도 아래로도 움직이지 못하고 옴짝달싹 못하게 그냥 옆으로밖에 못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표정을 짓는 중안모 근육을 잘 재활하기 위해서는 광골근의 구축을 풀고 입꼬리를 아래로 내리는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것이 동시에 진행이 되어서 얘네 힘이 빠지고 그리고 얘네 힘이 붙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보통 광골근 구축은 수기로 풀어주거나 온열 자극을 주거나 또 침치료를 통해서 풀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집에서 수기로 풀어줄 때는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리는 마사지, 지압도 같이 해주시는 것이 좋고, 사실 스스로 굳은 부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위여서 저는 환자들에게 직접 거울을 들고 양쪽을 보여드리고 또 양손으로 정확한 근육을 알 수 있도록 짚어드리기도 하는데요. 이 근육은 장갑을 끼거나 깨끗한 손 상태로 이렇게 손을 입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이완법을 알려드리게 됩니다. 또 코끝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쓸어주는 느낌으로 이완시켜주는 수기가 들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인 치료와 점검, 치료의 진전과 함께 단계적으로 바뀌어가는 재활 방법을 통해서 얼굴을 재활하는 건데요. 의료기관에서 현 상태를 점검을 잘 받고 도움을 받으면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